오늘 열왕기하 4장 18절부터 25절 상반절까지 말씀으로 가장 먼저 하나님 앞으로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참 이런저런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죠. 삶의 어려움을 겪을 때 주변에서 안부를 물어주는 몇 사람만 있어도 우리는 살아갈 힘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안부를 물어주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우리를 도와줄 사람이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줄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요즘 사람들은 참 많이 외롭습니다. 혼자 사는 사람들이 늘어가고 또 그렇게 혼자 살면서 만날 사람도 연락할 사람도 없는 사람이 점점 많아지고 있죠. 주변의 사람들과 연락을 끊고 살아가게 되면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누구에게도 도움을 요청할 수 없게 됩니다. 우리는 가족 사이에도 그리고 형제와 이웃 사이에도 서로 사랑으로 관심을 가지고 돌볼 수 있어야 할 겁니다. 지난 월요일 날 제가 지역의 칼렛 포럼이라고 하는 그 세미나를 참석을 했습니다. 참석을 해서 한 교회가 이제 자기네 교회의 어떤 제자훈련 시스템에 대해서 그렇게 제자훈련 시스템과 또 지금까지 이런 그 결과에 대해서 그렇게 강의를 하는 중에 동영상을 하나 보여줬어요. 그 동영상이 그 교회의 초등학교부터 중고등부 아이들 한자리에 모여서 합창을 하는 건데 그 합창의 제목이 뭐냐면 우리는 하나라는 겁니다. 윤복희 씨가 작사 작곡한 우리는 하나라는 노래를 이렇게 그 아이들이 합창을 하는데 제가 오늘까지 그 동영상을 몇 번이나 봤는지 모릅니다. 몇 번이나. 그 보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보면서 제 마음에 이게 뭔가 이게 짠한 감동 같은 것들이 막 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 우리는 하나. 그리고 살아가면서 힘들 때도 있지요. 산을 오를 때도 있고 뭐 이런 그런 가사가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힘들 것 하나님께서 다 가르쳐 주셨고, 그렇지만 우리가 힘든 것 주님 손 붙잡고 같이 헤쳐나갑니다. 그런 내용의 가사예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참 마음이 짠한 것이 있었는데 우리가 성도가 한 믿음으로 하나가 되어서 서로가 손을 잡고 함께 신앙생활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아름다운 신앙생활입니까? 한 교회에 모여서 함께 신앙생활할 때 서로가 서로를 위하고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도와주고 세워갈 때 그 교회가 정말 아름다운 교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가족 사이에도 그리고 형제와 이웃 사이에도 특별히 교회에서 성도 간에 서로를 위해서 좀 기도해주고 서로의 안부를 물어보고 그렇게 서로 사랑하는 관심을 가지고 돌볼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제 하루를 마무리하기 전에 우리가 누군가가 떠오른다면 미루지 말고 연락해서 안부를 물어봐야 되는 거죠. 주일부터 오늘까지 어떻게 지냈습니까? 잘 지내고 계십니까? 기도 제목은 없습니까? 걱정거리는 없습니까? 물어보고 우리가 도와줄 일은 없는지 서로를 사랑으로 살펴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그 사람에게로 보내실 수도 있는 거죠. 여러분의 삶에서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무엇을 가장 먼저 합니까? 예를 들면 몸이 갑자기 아프거나 사고가 나서 다쳤다면 무엇을 가장 먼저 합니까? 또는 갑자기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생기면 무엇을 가장 먼저 합니까? 몸이 아프면 대부분 사람은 집에 있는 집에 상비약이 있으면 약을 먹거나 동네 병원을 찾아가서 진료받고 약을 먹거나 치료를 받을 것입니다. 만약 그거보다 중한 병이라면 이제 큰 병원을 찾아가고 유능한 의사가 누구인지를 찾아보고 그 의사에게 진료받으려고 할 겁니다. 대부분 중한 병이 생기면 서울에 있는 유명한 종합병원에서 치료받으러 갑니다. 자, 그런데 그런 병원은 진료 예약만 몇 달이 걸리고 진료받으러 오가는 것도 여간 힘든 일이 아니지만 그런 불편을 감수하고서도 서울에 있는 유명한 종합병원, 그 중에서 유명한 의사에게 치료받으러 갑니다. 그래서 중한 병이 생기면 서울에 있는 유명한 병원, 유명한 의사에게 진료 예약하는 것을 사람들은 무엇보다도 참 중요한 일로 여기는 겁니다. 아주 시급하게 해야 될 일로. 여러분, 갑자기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생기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살면서 갑자기 큰 돈이 필요하게 되었거나 어려움이 생겼을 때, 지금 세계 경제가 어렵게 되었고 그 영향을 우리도 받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데 이 어려움을 해결하려고 많은 사람이 은행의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1금융권의 도움을 받고 거기서 도움받지 못하면 2금융권으로, 거기서도 안 되면 사채를 쓰기도 하죠. 그런데 그렇게 하면 우리 문제가 다 해결될까요? 물론 너무 답답해서 그렇게 하겠지만 그런 것은 당장 마음에 약간의 안정을 주고 약간의 도움을 주긴 하겠지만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더 큰 문제를 만들기도 하죠.
경제적 어려움을 예로 들면 그렇게 은행을 도움받으면 그것이 결국 올무가 됩니다. 이 금융권이나 사채를 쓰면 더 헤어나올 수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당장 위기를 모면하려고 하다가 더 큰 수렁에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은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예수님 믿는 성도는 위기 앞에, 우리가 똑같이 당하는 그 위기 앞에 불신자와 성도는 달라야 되는 겁니다. 불신자들은 그렇게 세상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겠지만 성도는 달라야 된다는 거죠. 사람의 도움이나 어떤 물질의 도움을 구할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중요한 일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겁니다. 우리는 그 일을 수넴 여인을 통해서 확인하고 우리도 수넴 여인같이 행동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위로와 평안 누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수넴 여인이 엘리사를 대접하고 엘리사의 축복으로 얻은 귀한 아들이 있었는데 이 아들이 들에서 일하고 있던 아버지에게로 갔다가 갑자기 머리가 아팠죠. 아버지는 이 아들을 어머니에게로 보냈는데 아이가 어머니의 품에 있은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그만 죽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 아들이 어떤 아들입니까? 수넴 여인이 존귀한 여인이지만 아들이 없었고 남편은 늙어 자녀의 소망이 없을 때 엘리사가 자신을 대접한 이 여인이 너무 귀하고 또 고마워서 이 여인을 축복함으로 얻은 귀한 아들입니다. 그런데 이 귀한 아들이 다 자라기도 전에 죽어버린 거예요. 이 일이 수넴 여인에게 얼마나 큰 충격이겠습니까? 어린 자녀가 세상을 떠나면 부모는 그 자녀를 가슴에 묻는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만큼 자녀의 죽음에 대한 슬픔이 너무 크기 때문이죠. 이 수넴 여인이 당하는 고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상상도 할 수 없는 고통입니다. 근데 본문 보면 이 수넴 여인은 아들이 죽었는데 슬피 울지 않습니다. 죽은 아들을 엘리사를 위해 만든 방의 침상 위에 두고 문을 닫고 나와서 남편에게 그 사실을 알지도 않은 채 엘리사에게로 달려갑니다. 아들이 죽은 사실을 알지 못하는 남편은 아내가 엘리사에게로 달려갔다가 돌아오겠다라는 이유를 알 수 없는 거예요. 왜 가려느냐? 왜 가려느냐? 월삭도 아닌데 왜 가느냐라고 물어도 아내는 대답하지 않죠. 그리고 엘리사에게 가는데 중간에 멈추고 쉬지 않은 채 곧장 엘리사에게 달려가서 갈멜산에 도착합니다. 여러분, 수넴에서 갈멜산까지는 꽤 먼 거리입니다. 오늘날 이 거리 단위로 환산해 보면 한 24km 정도 되는 거예요. 24km.
오늘날에도 자동차를 타고 가면 뭐 한 길면 한 30분 정도 더 이상 걸리겠죠. 길이 좀 구불구불하고 험하면 그보다 더 걸릴 수도 있습니다. 빨리 가도 한 15분 이상 자동차를 타고 그렇게 달려가야 되는 거리인데 옛날에는 자동차가 없잖아요. 나귀를 타고 갑니다. 나귀는 말처럼 잘 뛰는, 달리는 그런 동물이 아니거든요. 걷는 것보다 조금 더 빨리 가는 그런 짐승이에요. 이 수넴 여인이 나귀를 탑니다. 사환이 이 나귀를 앞에서 몰고 가는 거죠. 사환이 몰고 가니까 그렇게 빨리 가지 못합니다. 빨리 가지. 하지만 쉬지 않고 이 수넴에서 갈멜산까지 갑니다. 가는 동안 이 여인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고 답답했겠습니까? 그 가는 시간, 그 시간이 얼마나 고통의 시간이었겠습니까? 이 여인이 왜 남편에게 아들이 죽었다는 사실도 알리지 않은 채 엘리사가 있는 갈멜산까지 곧장 달려갔겠습니까? 그 이유는 아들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며 따라서 아들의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분도 하나님이심을 믿기 때문이지요. 자기의 답답한 마음을 내어놓을 때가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아들이 죽었으니 그 남편에게 가서 하소연하고 사람들에게 하소연하고 울부짖고 그렇게 앉아있을 수 없는 거죠. 아들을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달려가서 자기 아픈 마음을 토로하고 싶은 거예요. 지금 이 여인의 아들은 위급한 병에 걸려서 죽을 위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죽었습니다. 이미. 사람이 더 이상 어떻게 해볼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 수넴 여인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예요. 이런 답답한 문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해결 방법은 오직 하나님께 있는 거죠. 뭐 어떤 사람한테 찾아가도 이미 죽은 아들을 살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주권자이기 때문이죠. 우리를 지으셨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고 섭리하시기 때문에요. 이 수넴 여인에게 아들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또 지금 데려가신 분도 하나님이시지. 저와 여러분의 살고 죽는 것, 우리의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주권에 있습니다. 제가 어릴 때 시골에서 이제 자라지 않았습니까? 의성에서 자랐는데 예배 시간에 기도를 하면은 장로님들이 기도하면서 빠지지 않는 기도가 있어요. 늘, 늘 하시는 기도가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하나님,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하나님.
요즘에는 그런 말을 많이 들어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다른 데 가서 우리 어떤 복을 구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신 하나님, 우리의 살고 죽는 것, 그것도 하나님의 손에 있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섭리, 이것을 믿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수넴 여인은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었습니다. 그 사실을 믿을 때 수넴 여인은 하나님께 이 사실을 아뢰고, 자기 아들이 죽었다라는 사실을 아뢰고, 자기의 답답한 마음을 아뢰고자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있는 갈멜산으로 달려가는 겁니다. 이 말씀의 이 여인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지금까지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여러분은 지금까지 누구에게 달려갔습니까? 누구에게 여러분의 가장 답답한 마음을 가장 먼저 얘기했습니까? 누구에게 문제에 대한 도움을 요청했습니까? 우리의 문제를 아시고 들어주시고 위로하시며 해결해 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 자기 마음에 참 답답한 어떤 그런 문제가 있을 때 이런저런 사람 찾아가서 상담도 하고 이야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사람에게 이야기한다고 위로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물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사용하셔서 위로하기도 하지만 참된 위로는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답답한 마음을 하나님께 아뢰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에게 있는 모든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와야 할 것입니다. 사람에게 하소연하고 사람에게 도움을 구하기 전에 하나님께 엎드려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답답한 문제를 안고 한숨만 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고 또 문제를 통해 우리를 연단하실 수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알고 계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아뢰기 전에, 간구하기 전에 하나님 이미 우리의 답답한 마음을 알고 계시는 거예요. 다만 간구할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죠. 우리 모든 문제를 다 알고 계시고 해결할 능력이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의 아픔, 우리의 고통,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못한 아픔과 어려움도 우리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다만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아픔과 고통을 하나님 앞에 아뢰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한나가 이 자녀가 없어서 고통을 겪을 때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갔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엘리 제사장을 통해 위로하시며 한나의 기도를 들으셔서 이스라엘을 회복할 충실한 제사장 사무엘을 주셨습니다. 사무엘만 준 것 아니라 또 여러 자녀를 한나에게 주시죠. 가끔 답답한 문제가 생겼을 때 사람에게 하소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답답한 문제이지만 누구에게 이야기하고 나면 마음이 한결 편해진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고민을 상담해 주는 것을 직업으로 가진 사람도 있습니다. 성도는 그런 마음의 고민을 누구에게 이야기하게 되겠습니까? 사람을 찾아가서 하소연하기보다 하나님께 간구하십시오. 여러분의 답답한 마음을 사람에게 말하며 위로받으려고 하기 전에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를 듣고 반드시 위로해 주십니다. 위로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답답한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나가십시오. 우리 문제를 하나님께 아뢰며 기도하십시오. 사람에게 하소연하고 도움을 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이미 우리의 문제를 다 알고 계시고 해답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모든 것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위로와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생사 화복을 주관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 주권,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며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답답한 일을 겪고 또 힘든 일을 겪을 때에 사람에게 하소연하고 세상적인 방법을 찾기 전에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고 하나님의 위로를 구하며 하나님이 문제 해결해 주시기를 간구하여서 주님의 은혜로 모든 문제 해결함 받고 주의 위로받는 우리 성도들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